안녕하세요. 꽝스로또입니다. 예! 예! 자, 천백오십사 회 당첨번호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사 번, 팔 번, 이십이 번, 이십육 번, 삼십이 번, 삼십팔 번이 나오고 보너스 번호가 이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자, 꽝스 한번 볼까요? 자, 사 번, 팔 번, 이십이 번, 삼십팔 번이 적중을 했습니다. 자, 요새 이제 시청자분들이 불만이 많고 있는데, 야, 요거 왜 내가 어 이럴까 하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너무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 사람이 생각이 많으니까 어, 이상한 거 많은 것 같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번 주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자, 멤버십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한옥카님, 아스라이님, 김혜정님, 김일대님, 권장용님, 델롬 대립니다님, 이재원님, 신영자님, 순애김님, 반영근님, 하트시영님, 클라라일공사님, 김성원님, 영아님, 자동차사랑님, 천억부자님, 이원철님, 고감민님, 진아김님, 세연이네집님, 마이웨이님, 대세지보살님, 조지안님, 김명희님, 멤버십 감사합니다. 자, 요번 주 천백오십사 회 한번, 아니, 한번, 저기 한번 번호부터 봅시다. 자, 최고 추천 번호에서, 야, 두 개. 드디어 이제 좀 맞는구나. 최고 추천 번호에 두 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추천 번호에서 세 개. 이거 맞죠? 요렇게 나온 게 맞죠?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에서 한 개 나와서, 이제 조금 광, 꽝스가 만든 표대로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주도 아마 한 개나 한 개, 최고 추천 번호에서 하나, 그 다음에 추천 번호에서 네 개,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에서 한 개, 뭐 한두 개, 뭐 그런 식으로 뭐 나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슬슬 표가 맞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나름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자, 넘어가서 과거 오 회 당첨번호 보시면 삼십이 번, 팔 번, 뭐 구 번 요렇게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오 회, 오 회 이 회 이상 나온 번호들은 오 번 이 회, 팔 번 삼 회, 구 번 삼 회, 그리고 이십칠 번 이 회, 삼십이 번 이 회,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삼 회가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꽝스로또에서 제외되는 번호예요. 자, 넘어가서 표를 한번 보시면, 자, 최고 추천 번호에서 한 개를 선택을 하고 이십육 번, 삼십 번, 삼십사 번, 삼십팔 번, 그 다음에 제외수 삼십이 번, 삼십육 번, 오 번, 팔 번, 구 번, 이십칠 번은 제외수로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세네 개, 뭐 편하게 세네 개 넣으시면 되겠죠. 뭐 요런 식으로 넣든가 사 번, 십칠 번, 이십오 번, 이십팔 번 요런 식으로 넣든가, 뭐 칠 번, 삼십삼 번, 이십삼 번, 뭐 사십이 번 요런 식으로 넣든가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에서 한두 개, 여기서 한두 개 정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넘어가서요. 당 천백오십오 회 전, 저는 요렇게 예상을 했는데 이게 완전 옛날 스타일이거든요. 옛날 뭐 이제 뭐 일 등 당첨 번호다 해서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 이십이 개를 넣니, 뭐 세 개를 넣니, 뭐 두 개를 넣니, 그딴 거 옛날에 없었거든요. <laughs> 그냥 아무나 캐나 놓습니다. 제가 번호를 뭐 최고 추천 번호에서 하나씩 넣고, 추천 번호에서 네 개 넣고, 비추천 번호에서 하나 넣고 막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냥 옛날 느낌 살려서 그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최고 추천 번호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추천 번호, 추천 번호 쭉 넣고요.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 하나 넣습니다. 뭐 요런 식으로 하는 게 저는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렬을 하면 이렇게 되지요. 자, 불러드리, 불러드리겠습니다. 천백오십오 회 당첨번호 예상 꽝스고요. 자, 일 세트 일, 칠, 십구, 이십사, 이십육, 이십팔. 이 세트 사, 십칠, 이십삼, 이십구, 삼십일, 삼십팔. 삼 세트 십, 십오, 이십오, 삼십삼, 삼십사, 사십. 사 세트 육, 십삼, 이십이, 삼십, 삼십오, 삼십칠. 오 세트 이, 십일, 이십, 이십일, 삼십구, 사십사. 예! 우! 자, 시청자 여러분. 자, 모르겠습니다. 그냥 마음이 가는 대로 했는데, 이 마음이 가는 대로 한 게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형님, 누나, 동생분들 사랑합니다. 자, 항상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시청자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예! 아, 뭔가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좀 해보긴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 뭔가 연구를 하고 있는데 뭐 썩 와닿는 게 없습니다. 자, 좋은 컨텐츠가 나오도록 좀 바라고요. 자, 이만 꽝스로또 천백오십오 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